북코스모스가 읽어보고 추천하는 이달의 책. 사카나와 일본, 서영찬 지음, 동아시아. 정어리, 사무라이 계급을 몰락시키다. 일본말 이와시는 통상 정어리로 번역된다. 서양에서는 안초비로 통하고 영어로는 사딘이다. 이와시는 신석기 조몬시대 유적에서 뼈가 발견될 만큼 오랫동안 일본인과 함께한 물고기다. 이와시는 얕은 바다에서 쉽게 잡을 수 있는 흔한 물고기인 탓에 서민이 부담 없이 배를 채울 수 있는 몇 안 되는 생선이었다. 도미나 방어가 지체 높으신 분들의 애용식이었다면 이와시는 헐벗은 백성을 먹여 살렸다. 이와시는 찰기 없고 금세 버석버석해지며 역한 냄새를 풍겼기 때문에 여러모로 비호감이었다. 귀족과 고위 관리들은 이와시를 하품 취급하며 거들떠보지도 않았다. 에도 시대에 서민이 자주 먹는 밥 반찬은 무엇인가라는 질문에서 생선 부문 일 위는 메자시 이와시로 줄여서 메자시라고도 한다. 이와시를 소금물에 살짝 담근 다음 대나무 꼬챙이로 네 마리씩 가지런히 눈을 꿰어 매달아 놓고 말린 것이다. 아침에 널어놓으면 저녁 무렵 적당히 말라 식감이 좋아져 저녁 끼니 때 반찬으로 요긴했다. 메자시는 가난과 궁핍을 상징했다. 그런데 에도 시대에 말린 이와시를 먹은 건 사람만이 아니었다. 밭작물도 이와시를 먹었다. 이와시는 그물을 한번 뜨면 엄청난 양이 잡힌다. 날로 먹고 말려 먹어도 남아돌아 버려지는 양이 상당했다. 썩거나 말라가며 나뒹구는 이와시 쓰레기를 어민들은 밭에다 버리기도 했다. 그런데 웬걸 분뇨 못지않은 거름 효과가 있는 것이 아닌가. 이후 이와시를 썩지 않게 바짝 말려서 가루로 만들어 거름으로 쓰기 시작했다. 바로 생선 비료, 어비로 호시카라고 불렸다. 어비는 농가에서 돈을 주고 사야 했기 때문에 금비라고 했다. 어비 수요가 늘자 어비를 취급하는 전문 상인이 생겨났고 에도와 오사카 근교에 상설 장터도 생겼다. 어비는 면화와 궁합이 잘 맞아 면화 재배에 집중적으로 투입됐다. 겐로쿠 버블이라 불리는 십칠 세기 후반 상업 경제가 성장하면서 면화 수요도 수직 상승했다. 때마침 이와시도 풍억이었다. 이와시 어획량은 면화 가격을 좌우했다. 이와시가 적게 잡히면 어비 가격 상승으로 면화 가격이 급등했다. 어비는 농업 생산력을 한 단계 끌어올림과 동시에 화폐 경제를 발달시켰다. 농가는 필요한 물품을 구입하기 위해 환금 작물을 늘렸고 어촌 사람과 상인은 어비를 팔아 돈을 벌었다. 화폐 경제가 시작하자 쌀을 중심으로 돌아가던 사무라이 정권의 체제 기반인 석고제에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다. 석고제란 각 번에 쌀 몇만 석하는 식으로 일정한 봉록을 정하고 그에 비례의 의무를 부여한 시스템이다. 쉽게 말해 너에게 이 정도의 쌀 생산량을 산출할 땅을 줬으니 부역, 세금 등으로 그만큼의 의무를 지라는 것이다. 에도 시대 일본의 사무라이들은 급료로 쌀을 받았다. 사무라이들은 봉록으로 받은 쌀을 주고 필요한 물품을 샀다. 쌀이 곧 돈이었다. 쌀은 무가사회 시스템을 가동시킨 연료였다. 그런데 쌀 대신 화폐라는 연료가 주입되자 사회 시스템이 덜컹거렸다. 에도 시대 중후반부터 화폐가 힘을 얻어 쌀의 기능을 대체했다. 그러자 쌀값은 하락하고 물가는 상승했다. 임금을 쌀로 받은 사무라이 관리들이 직격탄을 맞았다. 물가는 뛰었는데 봉급은 그대로인 상황이 이어지며 사무라이의 살림살이는 위태로워졌다. 하급 사무라이의 고통은 더 컸다. 아이러니하게도 지배층 무사 계급이 천시한 이와시가 무가사회의 몰락에 한몫한 셈이다. 천구백사십일 년 일제는 진주만을 공습함으로써 미국과 전쟁에 돌입했다. 미국은 일본에 대해 금수 조치를 취했고 일제의 석유 수입이 원천 봉쇄되었다. 일제는 궁여지책으로 석유 대신 정어리를 압착해 얻은 기름으로 연료를 조달했다. 전쟁 기간 동안 불똥이 조선으로 튀어 식민지 조선의 정어리 수탈이 심해졌다. 하지만 태평양 전쟁의 불길이 활활 타오르던 천구백사십 년대 초부터 정어리가 동해에서 자취를 감추어 버렸다. 정어리 실종 현상은 정어리 기름으로 군수용 기름 절반을 충당하던 일본군에게 큰 타격을 주었다. 일제가 패망해 해방을 맞은 조선 땅 민초들은 정어리가 일제의 패망에 한몫했다고 믿었다. 그리하여 일본을 패망시킨 물고기라는 뜻으로 정어리에게 일망치라는 통쾌한 이름을 붙여주었다. 사카나와 일본, 서영찬 지음, 동아시아.